브랜드에서 유튜버한테 광고비를 주면서 내 제품 홍보해주세요 하는 게 branded 콘텐츠입니다. 광고비가 진짜 생각보다 어마무시하거든요. 구독자 천 명이면, 구독자 일만이면 이런 식으로 금액이 훅훅 올라가는데,
난 평범해. 난 주제가 없어.
이렇게 내가 망설이고 고민하는 동안 일단 시작하는 사람들은 일 년, 이 년, 삼 년 뒤에 이런 수익을 받으면서 유튜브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안녕 안녕, 같이 크는 전인턴입니다. 아, 유튜브 하고는 싶은데 할 만한 주제가 없네. 나는 유튜브 할 만한 콘텐츠가 없어. 나는 유튜브 하기에는 너무 평범해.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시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위해 평범한 사람도 유튜브를 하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주위 사람들한테 어, 유튜브 해보세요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인데요. 그렇게 말을 할 때마다 진짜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합니다.
저는 유튜브 할 만큼 막 뭐가 없어요. 전인턴님 같은 사람이나 하는 거지. 그리고 유튜브 이미 레드오션이잖아요.
자, 근데 여러분 주위를 둘러봤을 때 유튜브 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나요? 유튜브 이미 레드오션이다 하는 사람 너무 많다라고는 하지만 솔직히 인스타나 네이버 블로그에 비해서 유튜브 하는 사람 진짜 현저히 적습니다. 아마 주위에 있는 사람 뭐 열 명, 오십 명 중에 한두 명 할까 말까 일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유튜브를 제대로 꾸준히 하는 사람은 진짜 진짜 적을 겁니다. 자, 일단 유튜브를 지금 시작해야 하는 이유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난 평범해. 난 주제가 없어.
이렇게 내가 망설이고 고민하는 동안 아, 일단 그냥 해볼까? 하면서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렇게 지금 시작하는 사람과 일 년 뒤, 이 년 뒤 혹은 삼 년 뒤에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제가 유튜브 동기부여를 하면서 가장 많이 꺼내는 말이 바로 돈인데요. 유튜브 일만당 조회수 수익은 약 삼만 원 정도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유튜브를 하다 보면 조회수 수익만 얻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제 메인 콘텐츠가 소속사 없이 branded 협업 부수기라고 해서 소부부인데, 이걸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유튜브를 보다가 유료 광고 포함 이 표시가 뜨는 콘텐츠가 있잖아요. 그걸 branded 콘텐츠라고 하는데, 브랜드에서 유튜버한테 광고비를 주면서 내 제품 홍보해주세요 하는 게 branded 콘텐츠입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브랜드에서 유튜버한테 광고를 줄 때 이 금액, 즉 광고비가 진짜 생각보다 어마무시하거든요. 구독자 천 명이면 십만 원, 구독자 일만이면 백만 원 이런 식으로 금액이 훅훅 올라가는데 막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이렇게 받는 유튜버들도 많고요. 제가 봤을 때 가장 컸던 금액은 일억까지도 갔습니다. 그러니까 아, 나는 콘텐츠가 없어, 주제가 없어, 나는 너무 평범해 하면서 망설이고 있는 동안에 일단 시작하는 사람들은 일 년, 이 년, 삼 년 뒤에 이런 수익을 받으면서 유튜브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아니 진짜 유튜브 하고 싶긴 한데 진짜 콘텐츠가 없어요 라고 하는 분들도 정말 많은데 여러분 콘텐츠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혼자 요리해 먹는 걸 좋아하는 직장인이에요. 그러면 출근하기 전에 혹은 퇴근하고 나서 혼자 밥 챙겨 먹는 것만 올려도 그게 콘텐츠입니다. 혹은 내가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고 건강한 음식 챙겨 먹는 것도 되게 관심이 많고 좋아한다 라고 하면 운동하는 거 올리고 내가 어떤 건강한 음식을 챙겨 먹는지 그것만 찍어서 올려도 콘텐츠예요. 그러니까 취업 준비생이면 취업하는 거, 학생이면 공부하는 거, 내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놀고 하는 게 다다? 라고 하면 그 쉬고 놀고 하는 거 올리세요. 그렇게 잘 쉬고 잘 노는 것도 찍어서 올리면 그게 콘텐츠입니다. 요즘 잘 쉬고 노는 것도 되게 어렵잖아요.
어? 근데 나 영상 편집할 줄 모르는데?
영상 편집 배우면 되죠. 지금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그럼 태어날 때부터 영상 편집을 잘했을까요? 그들도 다 배웠기 때문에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영상 편집하는 법 이런 거 검색해보면 무료로 알려주는 사람들도 진짜 많아요. 그리고 심지어 무료 어플들도 되게 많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처음 하는 분들은 이런 무료 어플부터 시작을 해보시라고 추천을 드리는데요. 왜냐면 편집은 스킬보다는 솔직히 감각이 훨씬 더 좋아야 되거든요. 무료 어플 다운받고 들어가서 조금만 만져보면
아, 이게 컷 편집이고, 아, 이렇게 노래를 넣고 이렇게 자막을 넣는구나.
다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 편집을 좀 해보고 편집에 대한 감각 같은 걸 익혀나가면은 자연스럽게 나의 실력도 업그레이드 되는 거고요. 제가 처음 이제 영상 편집이란 걸 해봤을 때는 블로랑 비타라는 프로그램을 썼었는데 그걸로 영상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물론 저는 지금 파이널 컷 프로를 쓰고 있는데 엄청난 기능 차이라기보다는 속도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어...
어쨌든 단축키를 막 쓰면서 할 수 있으니까. 아, 그리고 편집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요즘 에이아이 자막 툴도 진짜 잘 나와 있단 말이에요. 저도 에이아이 자막 툴을 쓰고 있는데 브류가 아마 쓰기 가장 편하실 거예요. 어느 정도 컷 편집이나 영상 편집도 되는 게 브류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내가 영상을 찍고 브류로 돌려서 자동 자막 입히고 무음 구간이라던가 내가 버벅이는 부분만 조금 잘라서 올려도 그게 콘텐츠입니다. 그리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아, 나는 편집을 완벽히 배우고 유튜브를 시작해야겠다라고는 안 하셨으면 좋겠는 게 유튜브는 사실 일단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유튜브 시작을 못하는 분들을 대부분 보면 막연한 걱정이 되게 되게 많아요. 근데 막상 시작해보면 정말 서운할 정도로 아무 일이 없는 게 유튜브입니다.
망하면 어떡해요?
망하면 뭐 어때요? 저희가 거기에 엄청난 투자를 한 것도 아니고 이게 망했으면 다른 방향으로 유튜브를 또 해보면 되는 겁니다. 저도 망한 유튜브도 많고 하다 만 유튜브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게 망하든 말든 나의 인생에 크게 타격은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어? 망했네? 다른 거 해보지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일단 유튜브를 시작하면 다른 유튜브를 시작하는 건 진짜 진짜 쉬워요.
저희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 있잖아요. 그게 제일 많이 형용되는 곳이 저는 유튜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 시작조차 어려워하고 안 하는 사람이 반 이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튜브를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도 유튜브 채널을 처음 시작할 때는 진짜 긴장도 많이 하고 별의별 걱정도 되게 되게 많이 했었는데 진짜 생각보다 큰일 없고 오히려 좋은 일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다른 분들이 장점들을 조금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서 이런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아, 그리고 유튜브를 한 번도 안 해봤던 분들이 많이 많이 시작을 해야 결국엔 또 제 콘텐츠로 올 수 있게. 여러분 진짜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말고 가벼운 마음으로 가볍게 시작을 해보세요. 완벽한 시작이란 건 절대 절대 없고 내가 콘텐츠를 만들면 만들수록 유튜브를 하면 할수록 나의 실력도 올라가고 콘텐츠의 퀄리티도 같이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서 찾을 수 있는 주제, 바로 그 주제로 유튜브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가치를 키우는 전 인턴이었습니다. 안녕! 오늘도 댕기자랑.